아, 괜찮아. South 와. 당황하지 말고. 왜 이렇게 당황하면서 말해, 쉬움. 돈. 아, 디마 디마. 대기 대기 대기.
얘네 choke에서 아직 holding 중.
North east.
안 움직여요.
오케이. 대기 north로. 여러분, 포더 어시. 천천히 walking. Positioning에 디펜팅들 앞으로. 대기. 여러분, 살짝 당겨봐. 너무 앞에 가지 마. 디펜팅 제외하고. Demon 아닌 분 제외하고. 여러분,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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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South로. 시야 안 좋아. South로 한번 꼬리 맑게 디펜팅 앞으로 당겨줘. Healer 뒤로 가고. 오케이, south east로.
얘네 8.2 longbow 있다.
근데 어술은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대기.
어술은 저스티스.
여러분, 이 파티만 내 거에 fake 볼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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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Step up 해봐. 우리 보는 척 해야 돼 제대로. 대기. Fake야 이거. 여러분 east fake 이 파티만.
Fake 아니.
오케이. 여러분 대기 대기. 방패징에 inside 바로 3 2 1. 지금 방패징에 nice. 여러분 east로 살짝 push. 디펜 준비하면서 push해야 돼. Spread 해서 얘네 턴이야. 얘네 어수는 잘 보세요. 여러분 디펜 준비.
봤어요?
디펜 준비하면서 push야.
네, 턴 썼어요.
생존기 준비하세요.
턴 썼어 이미.
오케이. 여러분 아직 안 털었어 얘네. 레브콜 말해주면서 여러분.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여러분 디펜 준비. 이제 spread 해야 돼. 생존기 준비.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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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여러분 north east 다 같이 3 2 1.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ice. 여러분 spread spread spread. 여러분 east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여러분 full catch full catch full catch full catch. 그냥 다 죽여.
이기 있어요?
아니 그런 거 별로 안 정했어.
기기라는데?
또 다른 건가?
아 그냥 놔줘. 여러분 놔주세요. 그냥 놔주세요. 놔주세요 놔주세요 그냥.
이거
오케이. 누가 볼래요 그러면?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상현님이 그거 bombs 마킹 좀 섞여서 쓸 거야 아마. 여러분 north west로.
네, ping에 내려있어요.
이마 여러분 여기 좁아서 조심.
저 이제
North west. 얘네 다리 건널 거야. West로 west로 north west로. 여러분 다리 건너면 다리에서 싸울 준비. 여러분 대기. Bombs 조심. 우리도 bombs 있잖아. 대기. 여기서 spread 해봐 여러분. 대기 대기 spread. 대기. 여러분 디펜 준비. 대기 대기. 앞에 디펜. 여러분 south west 다 같이 3 2 1.
하나 더 있다.
South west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하나 더 있다.
Nice. 여러분 south west로 하나 더 있어. 디펜. 여러분 거대야 먹으면서 넘어와. 그냥 넘어와. 보혜로 깔아주고 다 깔아주면서 넘어와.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 주디하고 다 깔아놓으면서 거대야 생존기 준비하면서 넘어와야 돼. 여러분 넘어와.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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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먼저 볼 준비. 여러분 5초 뒤에 south로 south로 south로. 여러분 south로 가다가 내 기준 노스 쪽 볼게. 여러분 노스 쪽 바로 3 2 1. 나 있는데 다 같이. 여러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Spread spread spread.
Bombs charging해요.
East 너무 뭉쳐있어 여러분.
Bombs charging해요.
South east push하면서 디펜. 아 디펜 디펜 디펜. 여러분 한 개 더 있을 수 있어.
밤스 하나 더 있다. 밤스.
East로 여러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리프트 좀 다시 이제 리프트 왔어요.
여러분 Inside 살려줘. 여러분 저 보세요. 저 찾으세요. 여러분 저 찾으세요. 저 찾으세요. 저 찾으세요. 여러분 east로 east로 push east로 push east로 push. 여러분 south east 다 같이 3 2 1. East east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Nice. 여러분 spread spread spread. 여러분 push하면서 spread push하면서 얘네 산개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턴 디펜 준비하세요 여러분. 생존기 준비. 여러분 spread. 여러분 디펜
했다.
방 나 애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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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아니 아직 못 온 것 같아.
인간폼 인간폼.
아직 길 못 털었어.
아, 못 탔어 애들.
들어올 거야. 대기. Spread. 여러분 west 디펜 west 디펜 west 디펜. 여러분 섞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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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여.
밤 하나 빠졌다. 메인 인게이지
East
여러분 inside
팀에.
봤어요?
east 바로 3 2 1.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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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다 같이 다 같이 집중 집중 집중. 여러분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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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east로 push하면서 얘네 두 개 있으니까 여러분 집중하세요.
상대 bombs south east.
오케이, north east로 south west 조심.
South south blob south blob south blob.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north west로 다 땡겨봐. 디펜 준비하면서 north west로 다 땡겨봐. 여러분 north east 볼 준비하면서 대기 대기 대기. Blob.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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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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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north로 다 와. 다른 blob 들어왔어. 리겨 빨리 오고 north로 가봐. 일단 north로 가봐 여러분.
Bandit이에요.
Rift
Bandit.
North로 가봐 일단. 오케이, north로 가봐.
19렙.
오케이 오케이. 어디?
Rift 19렙.
리프트 리프트.
오케이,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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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north로 가봐. North로 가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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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여러분 여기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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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우리 쪽으로 온다. 우리 쪽으로 온다.
여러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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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앞에 막힌다.
여러분 앞에 볼 준비. 여러분 앞에 south west 다 같이 3 4 1 south south south. 좀만 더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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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하면서 여러분 east로 spread east로 south east로 엉덩이 south east로 대기 south east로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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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여러분 north east로 가자. North east로 north east로 south east에 blob 있어서 north east로 여러분 디펜 준비하면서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오케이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 여러분 south west 볼 준비하면서 north east로 대기 대기 대기.
얘네 꼬리 길어요. 엄청 길어요.
여러분 south west로 여러분 west 쪽 바로 대기 west 다 같이 3 4 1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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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shallow nice. 여러분 north로 north로 여러분
한 번 더 온다 이제.
얘네 two engage 같아요.
north로 여러분 north로 inside heal up inside heal up inside heal up.
밀고 간다. 딜러들.
오케이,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여러분 north east로 inside heal up 좀. Inside brawl 비비잖아.
밀고 간다 계속.
North east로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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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inside brawl 볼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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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여러분 north로 north로 다 오세요. 다 오세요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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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east로 가자. East로 여러분 east로 east로 여러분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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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통과해가지고 shallow 볼 준비. 여러분 디펜 준비. 여러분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south east 오케이 east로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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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east로
South 박았어요 한번.
앞에 박았다 애들.
밴딧 턴 빠졌다 west.
east로 라멘님 heal up 좀 inside heal up 좀. 여러분 west choke 바로 3 4 1 west choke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여러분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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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south로 spread 해서 south로 가야 돼. 얘네 brawl도 있다. South로 여러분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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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east로 south east로 여러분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잘하고 있어. 괜찮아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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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east로 east로 앞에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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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north west 다 같이 3 4 1 north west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nice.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여러분 inside heal up 계속 해줘야 돼. Inside inside care 해줘야 돼. Inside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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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노스로 inside care brawl 몇 명 들어와 있어. North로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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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inside 볼 준비.
노란.
Inside 볼게. 다 같이 3 4 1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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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잡아줘야 돼 여러분. Inside inside nice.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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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 웨스트로 여러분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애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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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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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통과.
South에서 온다.
좁은 choke 빨리 통과해야 돼 여러분. 좁은 choke
박았다.
Bandit 턴 빠졌어.
조심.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좁은 choke 통과해. 괜찮아.
통과해서 choke 쪽 볼 준비. 여러분 대기.
Front 1업점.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north로 빨리 당겨줘. North로 더 당겨. 여러분 inside 하나 볼게. 이거 3 2 1. 이 새끼 잡아줘 확실하게.
얘네 우리 안 봐요. 지금 우리 안 봐요.
Nice. 여러분 south로.
East 멀리 한 스크린에서 holding 중.
오케이, 오케이.
예, 돌산기준 east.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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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케이, 대기 대기. North west로 여러분 north west로.
South에 BM, south에 BM.
약해서 나보다 앞에 가는 healer들 뭐야?
얘네 east로 감아요.
또 돌아요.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노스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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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north west로. 얘네 레벨 지금 체크 좀.
얘네 16레벨, 16레벨.
West로.
16레벨, 16레벨.
West로 여러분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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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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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오케이, south east로.
BM 7레벨이에요.
BM 7레벨. 여러분 east로 east로 east로.
BM이 밴드 감싸고 있어.
오케이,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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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 아 BM south는 아 여러분 와 와 와 와 south 쪽 안 볼 거야.
Bandit east로 쭉 올라갔다.
여러분 North 쪽으로 north 쪽으로 리겨 빨리 하고 대기 대기.
언덕으로.
우리 근데
Rift mount up, rift mount up.
Mount up이야?
Mount up.
여러분 south west 이거 하나 3 4 1. 이 새끼 잡아줘.
여기 디마 rift 올라와요. Rift 올라와. 칼핑스 올라와. 한 스크린.
여러분 back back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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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South 한 스크린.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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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계속 올라와요.
Hold hold. 여러분 hold. North west로 hold hold hold. 대기.
아, 빠졌다.
North west 살짝 와서 hold. 여러분 south east로 walking walking.
Bandit 턴 빠졌다.
South east로 walking walking walking. Snare charge로 지연 좀만 해줘. 앞에 shallow 보고 빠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south west로 여러분 south west로 south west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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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여러분 south 얕게 3 2 1. South 얕게 얕게 얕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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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네, 예란다.
디펜 준비. 여러분 choke 쪽 넘어와서 hold 할 거야. 디펜 준비. 여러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대기 대기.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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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inside 들어와 있는 brawl들 좀 있어. North west로 우리 healer들 괴롭힌다. 여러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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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네, 얘네 살짝 빼요, 살짝 빼요, SA로.
West로 여러분 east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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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ast로 turn. 여러분 east로 turn east로. 여러분 east 다 같이 3 2 1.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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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바로 앞에. 여러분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예란다.
여러분 north west로 엉덩이 앞에 디펜 준비하면서 얘는 brawl 슬슬 들어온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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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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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South east 볼 준비하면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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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번에 해노저에 한번 볼 준비. 여러분 내거 fake 보고 대기 대기 대기.
네, 올라간다.
내 거 이 파티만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West 뭐야? 왜 터져? 여러분 내거 fake예요. 이 파티만 3 2 1. 이 파티만 inside. 대기 대기. 1파티 준비. 해노저에 빼는 척 하다가 대기 대기 대기.
얘네 멀리 빼요. 꼬리 길어요.
오케이, south east로 여러분 south east로.
BM BM SW 한 스크린 반.
East east 해노저에 바로 3 2 1. 해노저에 다 같이. Nice. 여러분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에런다.
Hold hold hold.
우리 쪽 온다 이제.
Hold야. 더 빠지지 마. Hold야. 무조건 hold. 대기 대기 대기. 더 빠지지 마. 쫄지 마.
얘도 holding 중.
쫄지 마.
다시 뺀다.
우리 BM이랑 맞고 있어요. 저쪽.
South east walking. 렐브 call 말해주세요. 렐브 call 좀. South east로 여러분 south east로.
돌산기준 east. BM이 한테 박았어.
TFD에 박았어.
여러분 south east 쪽 여러분 다 같이 3 2 1. East east east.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Nice nice nice. Inside 이거 딸피 잡아줘.
South로 계속 내려간다. TFD.
계속 내려간다.
Hold hold hold. 여러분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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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얘네 계속 빼요.
BM이 west예요. BM이 west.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east로 east로 push east로 push east로 push east로 push east로 push 하다가 여러분 inside에 못 나간 애 잡을게. 바로 3 2 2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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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얘네 머리 돌리려 한다.
BM은 heal up해서 감아요. TFD
여러분, north로 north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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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Hold, hold, hold. 디펜 준비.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east로 east로 north east 벽 붙어서 east로 갈게요. North east 벽 붙어서 south로 여러분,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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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계속 시켜줘봐. 여러분, 3초 뒤에 볼 거야. Holding 계속 시켜줘. 여러분, 3초 뒤에 3초 뒤에 deep. 여러분, south 3 2 1 south deep.
BM도 TFD에 박았어요.
여러분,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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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pread, spread. 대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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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Inside care 좀.
얘네도 빼요. TFD SE로 빼.
Inside QW. Inside QW, inside QW, inside
TFD SE 한 스크린 멀어요.
오케이, 오케이. South east로 여러분, south east로 여러분, south east 가다가 얕게 볼게. 그냥 south east 이거 holding 계속 시켜줘. South east 여러분, 얕게 3 2 1 inside, inside, inside. 이거 다 잡아.
BM이랑 TFD랑 멀리서 붙어요. 칼핑 쪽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inside 여러분, south로.
얘네 계속 내려가는 리프트.
이거 inside 잡아줘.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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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BM 우리 west 한 스크린.
오케이, 이거 계속 당겨줘. 장갑으로 밀어줘. Nice. 이거 mace 잡고 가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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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는 아껴.
BM 칼핑에 어필해서 내려가요.
Nice. 여러분, south west로 west로 west로. 여기 choke 빨리 통과해야 돼.
BM은 west 언덕 올라왔어요.
오케이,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West로 여러분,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대기. South로 여러분, south로.
BM 꼬리 칼핑 계속 내려가요. SW로.
South로. 여러분, mount up 준비. Mount up.
BM 칼핑. TFD 안 보여요.
여러분, south.
아, 여기 싸우고 있어요. 여기 싸우고 있어요.
거기 섞여 있어요. 오케이, 여러분.
네네.
디마 준비. 디마.
칼핑 기준 South가 리프트, North가 north가 BM.
대기. 내 앞에 넘어가서 보여주지 마. 우리 그냥 깜짝 저기
BM 여기 middle이에요. 여기가 middle이에요.
섞일 거야. 너무 앞에 가서 보여주지 마.
계속 계속 내려가죠. 어필합니다.
이거 보이면은 snare charge로 지연시켜줄 준비. 뭉쳐 있는데.
네네.
대기. South east로.
얘네 어필했어요.
오케이, south east로 여러분, south east로 south east로. 그아 있으면 그아 떨궈줘도 되고. 대기. 이거 깔아줘. Knight 켜줘. 오케이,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east로.
얘네 머리 돌릴 준비한다.
Healer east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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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디펜 준비. 여러분, east 쪽 다 같이 3 4 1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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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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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West로 여러분, 디펜 준비하면서 west로 north west로.
얘들 south 박으려 한다. 조심.
오케이, West로 여러분, west로 west로 west로.
박았다.
디펜 준비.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East로 여러분, 노스 엉덩이 north로 당겨봐. 엉덩이 north로 당겨서 west로 east로 갈게요. 여러분, east로 east로 가다가 south로 오세요. 여러분, south south. 얘네 갈린 거 잡을 준비.
South에 bomb 있다. South에 bomb.
South south east 3 4 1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Checking 할게요.
Nice.
저 파인애플 피자 bomb이야 bomb.
West로 좀 빠져봐.
확인,
여러분, west로 살짝 빠져서 spread, spread, spread. Hold, hold, hold. 여러분, 노스 너무 깊어.
Bomb hold 왔어요.
리스님 깊어. 거기 바뀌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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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north east로 살짝 와.
Bomb 예열한다. South bomb.
오케이, 여러분, 디펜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east로 하나 더 있을 수 있어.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East로.
얘네 본인 게이지 남아있어요.
3초 뒤에 볼게. 여러분, 뭉쳐있다 얘네. 여러분, 3초 뒤 2초 뒤 여러분 디펜 보고 다 같이 inside 3 2 1 다 같이. Nice.
아, 빠졌고 East에 Bomb 있다.
여러분, Spread.
East에 bomb.
오케이, spread 여러분, spread east로 push, east로 push. Spread 하면서 east로 push.
얘네 bomb이야 얘네 bomb.
Bomb 예열한다. 여러분, 디펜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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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직 bomb 안 들어왔어. 대기 대기. 여러분, spread 해야 돼. 지금 spread 해야 돼. 대기. 노스 쪽으로 볼 준비하면서 North east choke 쪽 볼 준비하면서 spread.
아, charging한다.
여러분, bombs 쪽 볼게. East 쪽 east 뭉쳐있다. 여러분, north east 다 같이 3 4 1.
박았다.
예, 본대 에어란다. 본대.
본인게이지 남아있어.
본대만 잡으면 돼 이제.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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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밤스 끝난 것 같아. 여러분 north west push. 앞에 heal up 해주면서 North west push.
콜라 죽었어.
앞에 heal up 해주면서 north west push. 앞에 heal up 해주면서 north west push. 이번에 그냥 방패징해 볼 거야. 여러분 north로 push, north로 push, north로 push, north로 push, north로 push. North east 깊게 들어갈 준비. 레벤님 east로 east로 east로. 여러분 방패징에 3 2 1 east. 여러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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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대기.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섞여 섞여 섞여. 괜찮아. 섞여 섞여 섞여. 여러분 섞여. QW.
NE에 많아요. NE에 많아.
Inside QW. 오케이. North east로 inside QW, inside QW, inside QW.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inside QW north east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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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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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대기.
10초.
Hold hold hold. 여러분 choke 쪽 볼 준비.
얘네 turning한다. 이 사이드에서.
같이 3 2 1.
Turning한다.
맞engage 맞engage 맞engage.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맞engage. Nice. 여러분 south west로 push.
본engage 본engage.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여러분 full push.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네 상계할 거야.
상계.
상계한다. 여러분 상계한다.
예,
Nice.
맛있는 거 찾아.
여러분. 노지지야.
맛있는 거.
더 죽여.
맛있는데.
Help ping, help ping.
이거 빨리 가야 되는 게 south west bandit regroup 하거든. 이거 우리 OC 시간 없어서 빨리 가야 되면 여러분 이거 catch 적당히 하고 빨리 가자.
나 mount
이것도 잡아줘. 오다님 한 번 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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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디펜 준비. 여러분,
노스에 딜러 많아.
East 온다.
여러분 south east 다 같이 3 2 1 지금 다 같이 여러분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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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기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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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Spread. 여러분 spread. 디펜 준비. North west로 여러분 들어올라 그런데 얘네 깊게 대기 대기. 여러분 대기. 디펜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살려줘야지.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섞여 섞여.
차이나가 bandit 박았어요 뒤에서.
Heal up 앞에 heal up. 여러분 inside 볼 준비. 4초 뒤 여러분 south로. 여러분 south east 바로 east 3 2 1 지금 바로 앞에. Nice 여러분.
차이나 올라온다.
차이나 올라온다.
오케이 여러분 Spread north로 엉덩이 north로 해서 살짝 spread.
다시 back 다시 back. Bandit south west, 차이나가 south east.
South로 여러분 south로.
둘 다 한 스크린씩 멀어요.
오케이 오케이. 차이나가 어디요? Ping?
South east 한 스크린.
S S.
오케이 여러분 south west로 와 우리 그러면. South 오케이 오케이.
Bandit 감아요.
여러분 south로 가서 east 조심해. 여러분 south west 디펜 engage 볼 준비하면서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south west 얕게 3 2 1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차이나 4레벨. South로 south east로 계속 내려와요.
여러분, 바로 앞에. 여러분 inside 보고 north로 살짝 올라가 봐.
차이나 올린다.
이거 Inside 잡아줘.
차이나 east로 감아요. 차이나 east로 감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north로 갈 거야. North로 갈 거야. North로 갈 거야. 여러분 east 디펜 준비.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Nice. 여러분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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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여러분 north로 north로 가서 east로 갈게. East로 south east로.
Bandit mount up한 것 같아요. Bandit.
오케이 south east로 여러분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 차이나 레벨 좀 여러분 south east로.
차이나 아까 마지막으로 4레벨.
이걸 레벨이 한 번만 말아줘. 앞에 가서 그냥.
레벨 안 떠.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south 쪽 볼게. 바로 3 2 1 south.
South nice. 여러분 Spread east 디펜 준비.
예, 턴 있어요.
대기 대기 대기.
노스 조심.
여러분 south로 갈게.
노스 오픈 탱 있어.
East choke 조심해. South로 가서 east로 갈게. 오케이. South로 가서 east로. Bandit 지금 regroup 하려는 걸 수도 있어. 쟤네도 봐줄 준비해야 돼. East로 east로 여러분 East로.
Bandit 5레벨.
오케이 오케이. East로 east로. Holding 좀 계속 시켜줘. 이거 지연 많이 된다 우리.
예, 넘어가려 한다.
오케이 여러분 North east catch 좀 그냥 catch해줘.
예.
Holding 시켜줘.
캐치 어.
오케이, 이거 레일보 끝나면 미스터 카제키 끝나면 north east 다 같이 여러분 3 2 1.